어!
에이, 어서!
어? 어, 예!
어서!
어? 어? 예! 언제?
예.
천상천하의 술법선왕이다.
그럼요.
지하궁에는 배포선왕이야.
맞습니다.
오행정기는 만물선왕이다.
예.
가가오수는 도선왕이야.
그럼요.
면면 촌촌이 서왕 아니신가.
맞습니다.
아흔아홉 급이 대관령의 국사선왕 범일선왕.
그렇죠.
예, 홍제동에는 정시할머니 아니신가.
그렇습니다.
바닷가에는 해산선왕 아니신가.
아, 예, 거룩합니다.
예, 가가 촌촌이 독선왕 아니신가.
예, 예, 예.
예, 돌선왕 아비 받으시고 미륵선왕 아비 받으시고
어. 아,
아주 우리 기자님들 전에는 불일선왕이고 한양은 돌아더니 민비선왕이다.
그럼요. 예.
예, 한강의 민물선왕 아니신가.
맞습니다.
예, 창덕궁 덕수궁을 지키던 선왕 아니신가.
그럼요, 그럼요.
예, 내거리 중천에는 길대선왕이야.
예.
연야 돈 벌어주는 선왕 아니신가.
예, 많이 도와주십시오.
아버님 전에는 배출본향이야.
아,
어머님 전에는 유두본향이다.
예.
예, 여기 와 계시는 여러분들 본향선왕 아니신가.
맞습니다.
예, 호냐라 나이 많다 적지잘락이야.
아,
나이 작다고 동자잘락 아니신가.
그럼요.
앞산 뒷산에 내외 겹선왕 아니신가.
어,
예, 오늘날에 들어서니 우리 선왕 할아버지 선왕 할머니 내려서서 예, 그 뻘쭘하게 앉아있지 말고 너 할아버지 왔어.
예.
일로 와. 그 앉아있지. 너 할아버지 왔다. 자, 선왕 할아버지, 예, 손주 찾으러 간다. 자, 가자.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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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휴! 어휴! 어. 야, 빨리빨리 매라! 어? 저 잡아오고. 좋다! 좋아요! 돈이 많이 없다! 돈을 너무 많이 걷어서 못 올라와! 내가 선왕할미야!
예.
옛날에 죽을 때는 민비가 처녀였고 새파랬지만 이제 늙어가지고 내가 할미가 돼서 내가 돈이 여기 너무 달려서 이걸 가지고 땅도 사야 되지, 밭도 사야 되지, 논도 사야 되지, 산도 사야 되지, 집도 사야 되지, 건물도 사야 되지, 종로 이가에 돈화문 국악단도 사야 되지.
예. 아이고, 너무 많이 달렸네요. 예. 맞습니다. 비행기도 사야 되고.
내년에는 세종문화회관도 사야 되지.
아이고.
아유, 이거 내가 하나씩 이름 써갖고 이따 갈 때 다 줄게. 걱정하지 마. <laughs> 내가 안 가져. 내가 이거 말라고 가져. 돈만 내가 갖고 이건 다 줄 거야.
예.
<laughs> 아, 예.
예.
아주 누굴 말따나 신의 마음이 좋아야 인의 마음이 좋고 인의 마음이 좋아야 신의 마음이 좋다고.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그럼.
예, 여기 오신 우리 관객 여러분들 또 시청자 여러분들 두루두루 정말로 선왕에서 내려오니까 좋다.
네.
좋아. <laughs> 좋다. <laughs> 아,
네.
여 무지개 많이 달려있지, 무지개.
네.
요거 있잖아, 이게 기왕 달려있는 거 아니야 이거. 색깔이 다섯 가지인데 동, 서, 남, 북, 중앙.
네.
나쁜 거는 저게 쓸고 좋은 건 절로 끌어당기고 이래가지고 갖다 주려고.
네, 맞습니다.
아, 여보시오 보살. 여, 이 젊은 무당 이거 좀 들어보소. <laughs> 여도 무당이라. 내만 무당 아니고. 아유 나 힘들어가지고 앉으려고. 아유, 아유, 요 올라갔다 요 올라갔다 내려갔다니까 힘이 들어가. 며느리년이 날 부려먹어. 다 며느리지 알기 때문에 내가 얘기하는 거야. 이 예핀내가요 내 막내 며느리예요.
네.
예? 내 보고 안 준대. 내가 더 이쁘.
복 안 준대.
내가 더 이쁘지 야가 어째 더 이쁘나.
예.
부해가 나가지고 이랬을 거야 내가.
예.
선왕 할아버지가 이렇게 오셔서 여보시오, 이 선왕 할아버지 선왕 할머니 문 열어놓고 그나마 어려운 시기라도 좀 더 업이 돼서 돋가져서 여기 오신 분들도 못 오신 분들도 마찬가지고 또 우리 월요일서부터 계속 했죠. 제가 제가 오늘 다섯 번째요, 여섯 번째요. 이왕이면 마누라를 첫 번째 마누라를 주든지 하지 다섯 번째 마누라를 주고 앉아. 내가 다섯 번째래요.
고기 쓰라고요. 고기 쓰라고. 예.
어, 어, 그러니까 어째 처음에 내, 아, 내 앞에 하시는 선생님들도 물론 최선을 다해서 하셨고 또 오늘 내가 마지막 똥이 끓도록 하는 거야. 똥이 끓도록. 하, 더워 죽겠다 마 진짜. 그런데 그래도 하는데 마지막 하는 이날까지 내일까지 잘 기운 받으셔서 남았는 육 개월, 이천십구 년도 남았는 육 개월 정말 정말 행복하시고 정말 가정에 좋은 일만 있고 정말 우한 질병 없이 모두 다 성불하십시오.
예. 그럼요. 예. 예.
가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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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에서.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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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가져가자. 예!